하고 상대는 제이스입니다.
실수에서 배우는 법이지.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킨? 킨도 좋죠. 음, 근데 리븐이 잘하면 좋고요. 킨도 잘하면은 좋고. 뭐든지 잘하면은 좋은 것 같아. 상대 제이스 맞죠? 렉사이 정글. 렉사이 정글 진짜 좋던데.
과거의 증오들은
렉사이 정글이 잘하면은 진짜 좋아요. 저도 한번 리븐 했을 때 렉사이 정글로 털린 적이 있는데 정글 갱킹력이 되게 좋던데.
어떻게 나아가야 할지. 저들은 도를 넘었어.
뭐 견제를 이상하게 하네. 되게 대놓고 견제를 하네요. 나 견제하러 간다라고 하-, 이런, 이런 식으로 <laughs> 나 견제하러 갈게 <laughs> 하면서 견제하네요. 초반 견제는 어쩔 수 없어요. 초반 견제는
내 손은 피로 물들었어.
어, 이래부터. 아씨, 맞았네. 저걸 맞았으면 안 되는데.
오랫동안 방랑했지.
저번에는 사려주겠습니다.
칼은 주인을 고스란히 비추는 법. 어떤 싸움이 기다리고 있을까?
큐이 건 이제 견제를 하겠죠, 제이스가.
희생당한 이들의 복수다.
음. 어, 잠깐, 어, 따라가지. 따라가면 잡는데.
실수에서 배우는 법이지.
따라가면은 제가 이제 플래시가 있어가지고, 워이트 플래시 있어 잡는데,
너무 많은 죽음을
마나 없네요, 제이스.
필요한
어, 얘 마나 없는데?
퍼스트 블러드.
마나 없어요, 마나. 마나 없어서 밀쳐내기를 못하죠, 제이스가. 상대 정글이 렉사이. 렉사이가 top이 아닌가 보네. 여기 티어는 골드입니다, 골드.
나아갈 길은 스스로.
선택하는 거야.
제이스가 땅을 쳤을지도 몰라요. 샷건을. 탁. 아, 마나 없어. 못 땄다. 이러면서 채팅을 치고 있겠죠. <laughs> 제이스는 이제 밀쳐내기 있죠. 밀쳐내기. 상대가 힘든 건 아닌데, 상대하는 게 힘든 게 아닌데, 그 밀쳐내기 때문에 못 잡아가지고
과거의 짐.
잡기 힘들어요. 잡기가. 솔킬을 따기가 힘들어. 근데 이제 제이스가 플래시가 없으니까 저는 플래시가 있고,
칼은 주인을 고스란히 비추는 법.
이런 식으로 이제 견제하고 빼면 돼요. 저 큐이 맞으시면 안 되고.
난 영혼까지 잃어버린 건 아니야. 내 손은 피로
아, 플래시네. 어, 살았다 이거. 사, 살아요 이거. 살 수 있어.
아군이 당했습니다.
다 잡았어요 이거.
물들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다 잡습니다. 이런 식으로 이제 E 스킬을 활용하면서 Q 스킬 삼 타를 활용하고 천천히 진행하면은 다 잡을 수가 있죠.
폭력은 폭력, 폭력뿐이야.
Q 스킬 삼 타를 이제 도망치는 식으로 썼으면은 잡기가 힘들었을 거예요.
어떻게 나아가야 하지?
에어본이 있기 때문에 Q 스킬 삼 타가 Q 스킬 삼 타를 이용을 잘 해야죠. 이거 터널? 터널이라고 해야 되나? 터널은 그냥 터널 위에서 가만히 있으면은 없어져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과거의 짐들.
제가 근데 제가 잘한 거 아닙니까? <laughs> 제가 잘했다고 해주시죠. <laughs> 제이스, 렉사이 리포 좀.
나아갈 길은 스스로 선택.
<laughs> 제이스가 핑 찍은 것 같은데. 제이스가 야, 들어가 들어가 하면서 핑 찍은 것 같아요. 제가 플래시가 없으니까. 그런 것 같지 않나? <laughs> 엎드려서 절 받는 것 같아.
실수에서 배우는 법이지.
선미야. 일 대일은 주말에 신청을 하시면 돼요. 일 대일은 주말에 많이 하기 때문에 일 대일 신청은 주말에 하시면 되고요.
내 손은 피로 물들었어. 어떤 싸움이 기다리고 있을까?
어떻게 나아가야 하지?
챌린저는 간 적이 없어요. 그 챌린저 가기 직전까지는 가봤는데 마스터 티어가 없을 때 가봤죠.
난 영혼까지 잃어버린 건 아니야.
근데 이제 챌린저는 못 가봤어요.
칼은 주인을 고스란히 비추는 법.
어, 죽겠는데 이거? 아, 살았다.
오랫동안
이 스킬 쿨 타임 때문에 살았네요. 제이스도 아프죠. 근데 포탑들이 더 아픈 것 같아.
어떤 싸움이 기다리고 있을까?
이래서 이제 진짜 리븐의 쿨감이 정말 중요해요. 쿨감이 리븐 할 때 저는 쿨감을 되게 중요하게 생각하거든요. 시청자들. 쿨감이 정말 중요합니다. 쿨감이 지금 삼십오 퍼센트예요. 룬이랑 이제 템 합쳐가지고 삼십오 퍼센트인데 쿨 타임 감소의 활용도가 제일 높은, 어, 챔프가 아닐까. 챔프에 속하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되네요. 진짜 리븐은 마나도 없고 기력도 없고 쿨감이 짜세지.
과거의 죄들.
노코스트템이라서 궁은 쓸 필요가 없어가지고 궁을 안 쓴 거죠.
실수에서
궁 안 써도 잡으니까.
어떻게 나아가야 하지?
아, 이거 제이스 연운 같나요? 연운, 연운 같네.
내 손 피로 물들었어.
이 소리 너무 무서워요 이거 렉사이.
나아갈 길은 스스로 선택하는 법.
오, 죽겠다. 아이, 죽었다 저거.
아군이 당했습니다.
오랫동안 방황했지.
적을 처치했습니다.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예, Q스킬 삼 타를 아꼈다가 이제 에어본으로 에어본으로 쓰는 게 제일 좋아.
난 영혼까지 잃어버린 건 아니야.
이런 식으로. 탐미야.
칼은 주인을 고스란히 비추는 법.
플래시, 제이스도 플래시 있을 텐데.
실수에서 배우는 법이지.
오.
오랫동안 방황.
제이스도 아마 플래시가 있을 거예요. 플래시 없으면 다이브 할 텐데.
어떤 싸움이 기다리고 있을까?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칼은 주인을 고스란히 비추는 법.
음, 지금 오 킬 영 대 일 어시입니다. 삼미야.
내 손은 피로 물들었어.
집 가서 히드라가 천오백, 천오백 원인가? 천오백사십 원.
저들은 언제나
전장의 지배자.
이거는 이제 제이스가 플래시가 있기 때문에 바람 가르기를 안 쓴 거예요. 안전하게 하기 때문에. 안전하게 하기 위해서 이제 바람 가르기를 안 쓴 겁니다. 혹시나 이제 제이스가 바람 가르기를 이제 플래시로 피할 수가 있잖아요. 피할 수가 있기 때문에 궁을 좀 아꼈다가
어떻게 나아가야 하지?
항상 혹시나를 생각을 해야죠. 피할 수가 있으니. 네, 템 차이가 많이 나가지고 리븐이 제이스를 쉽게 따네요.
과거의 짐.
시청자들 추천과 즐겨찾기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지금 시청해주신 분들 이천팔백 분 정도 계시는 것 같아요. 시청해주시는 분들 감사하고요. 추천이 천 개인데 시청자 수에 음, 미치지 못하네요. 추천 한 번씩, 추천과 즐겨찾기
아군이 당했습니다.
부탁드려요. 감사합니다.
난 영혼까지 잃어버린 건 아니야.
학살 중입니다.
네, 지금, 지금 방송하면서 사용하고 있는 컴퓨터가 컴망에서 저도 구매를 한 거예요.
파괴되었습니다.
뭐 컴망을 홍보를 하기 위해서 거짓말을 하는 게 아니고요. 컴망 이제 스폰받게 된 계기, 썰, 아직 아시, 아시지 않나?
적을 처치했습니다.
많이? 많이 알지 않나요?
나아갈 길은 스스로 선택.
적이 학살 중입니다.
자, 컴망을 스폰 받은 지가 한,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컴망을 스폰 받은 지가 한 일 년 반 정도 됐는데, 일 년 반 동안 됐는데, 제가 이제,
실수에서 배우는
제압되었습니다.
어, 컴퓨터를 저도 구매하려고 이제, 제가 원래 피씨방에서 방송을 했잖아요, 시청자들. 피씨방에서 방송을 했었는데, 이제 집에서 이제 방송을 하려고 컴퓨터를 이제 구매하려고 저도 비제이분들이 많이 뭐 홍보하시는 뭐 사이트 다 비교하면서
싸움이 기다리고 있어.
난
컴퓨터를 구매하려고 딱 봤는데 컴망이 제일 싸가지고 컴망에서 구매를 하고 사장님께 전화와서 뭐 컴퓨터 잘 배송 받았느냐라는 식의 전화가 오셔가지고 이런저런 얘기 하다가 저도 이제 비제이라는 걸 말씀을 드리고 어 그렇다면은 스폰을 하겠느냐라는 이런 식으로 얘기가 되게 잘라서 말하는 거예요. 지금 되게 잘라서 말하는 거, 그런 식으로 스폰을 받게 되었어요.
나아갈 길은 스스로 선택하는
그러면서 일 년 반 정도 스폰을 받았죠. 지금도 하고 있고. 뭐야,
정장한 것이 전설
이상하다. <laughs> 저거 저거 이상하네요. 어, 징그럽다 좀. <laughs> 저 피씨방에서 방송할 때 진짜, 하, 진짜 해프닝 많은데. 피씨방에서 방송했을 때 썰, 아, 알려드릴까요? 제가 그 오 대일 pentakill 했을 때 있죠. 다리우스로 오 대일 pentakill. 웬만하시면 다 아실 거예요. 지금 시청해주신 분들이 삼천 분 정도 계시는데 웬만하시면 아실 거예요. 아시는데 오 대일 pentakill 했을 때 소리를 더럽게 크게 질렀거든요. 와, 오 대일 pentakill, 와! 와 이러면서 와 미쳤어요 시청자들 미쳤습니다 막 이런 식으로 막 피씨방에서 한복판에서 소리 존나 크게 <laughs> 질렀단 말이야. 아, 말파이트 pentakill이었나? 말파이트 두 번 pentakill이었나?
과거의 짐들.
아, 그건가. 오 대일 pentakill, 그 pentakill 했을 때 그랬을 거예요.
파괴했습니다.
와, 진짜 미쳤어요. 진짜 스간, 이게 스간다리우스 아닙니까 시청자분들 미쳤습니다 했는데 잠깐 진정되니까 이게 그 뭐냐, 그 건너편에서, 건너편에서 제가 말하는 소리랑 나오는 소리가 똑같이 들리는 거예요. 어, 뭐지? 내가 귀가 잘못됐나? 미친 건가? 진짜? 해가지고 딱 일어나서 봤는데 어떤 분이 이제 컴퓨터도 안 하고요.
때문에
이 친구분이 옆에서 컴퓨터를 하더라고요. 기다려주면서 이제 방송을 보는데 제 방송을 보고 있는 거예요. 근데 그분도 나랑 눈 마주친 게 뭐냐면, 어? 뭐지? 방송에서 나오는 소리랑 여기서 나, 들리는 소리랑 똑같네?
과거의 짐.
딱 일어나신 거야. 근데 딱 눈 마주친 거지. 그래서 팬이 이제 만났는데 그때가 처음 팬을 만난 거였어요. 제가. 제, 그때가 제가 처음 이제 팬을 만난 거고, 그분이 이제 음료수도 사주면서 옆 뒤에서 계속 그 보시는데 너무 부담스러워가지고 좀 가주시면 안 될까요? <laughs> 라는, 라는 <laughs> 그것도 있고요.
대의를
그리고 이제 어 대표적인 썰이 두 개 있어요. 대표적인 썰이 있는데 두 개가 있는데 한 가지가 그거고,
칼은 주인을 고스란히 비추는 법.
이제 어 민철님이라는 매니저분 아시죠? 본방에 많이 들어오신 분들은 아실 텐데, 민철님이 제가 이제 피씨방에서 방송했을 적 피씨방 알바분이 민철님이에요. <laughs> 그분도 이제 피씨방 알바하면서 할 거 없어가지고 방송을 보는데 내 방송을 보는 거예요.
나아갈 길은 스스로
제 방송을. 제 방송을 보셨던 거야. 그래서 <laughs> 방송하다가 어, 저 화장실 갔다 올게요 하고 화장실을 갔는데 카운터 아, 옆이 화장실이거든요.
오랫동안 방랑했지.
카운터 옆이 화장실이야. 화장실 옆에서 이제 카운터분이 뭐하지 했는데 방송 보시는 거야. 방송 보시는데 제 그 로딩 화면 있죠. 로딩 화면이 그 스폰도 있고 컴망 배너도 있고 딱 내 거인 것 같아요.
어떤 싸움을 있을까?
같은 거예요. 그래서 이제 방송 다 끝나고 어? 혹시 아프리카 보시냐고 했는데 어 본다고 스가님 아시냐고 <laughs> 이러면서
당했습니다.
영혼까지 버린 건 아니야.
어, 알게 됐습니다. 그래서 계속 매니저 하고 계시는데 되게 좋으신 분이에요. 피씨방 아마 시간도 주시고 음료수도 주시고 막 그랬어요. 주작이라니, 저는 주작 같은 거 안 해요, 시청자들. 저는 에이형이라 소심해서 주작 같은 거 못해요.
어떻게 나아가야 하지?
용기가 안 나서. 주작 걱정은 아, 안 하시면 됩니다. 거짓말하는 것도 싫어하고.
칼은 주인을 고스란히
참이야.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비추는 법.
용을 먹는 대신에 이 차 포탑 뺐으니까 뭐 손해는 아닌 것 같은데? 용도 안 먹히나? 갈게요, 갈게요.
오랫동안 방랑했지.
킥비자님 하나 팬가입 감사합니다. 다 잡아야겠다. 뒤통수 내가 다, 다 잡아줄게. 아, 아씨. 이걸 어떻게 해야 되지?
적을 처치했습니다. 전설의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 죽었는데?
더블 제압되었습니다.
어, 뭐, 뭔 데미지지? 아, 이 폭발 탄환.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상하네. 그, 아, 제가 에이피죠? 미드타지? 미드타 데미지에 죽었네요. 징크스를 타겟팅으로 하려다가, 아, 여기 있는 걸 잡는 게 나을 것 같아서, 우리 팀이 이제 밑으로 이렇게 오는 상황이어가지고, 오는 상황이어서 제가 이제, 얘, 얘네들을 노린 건데, 쓰레쉬랑 렉사이를 노린 건데, 못하진 않은 것 같아요. 다행인 것 같아요. 커피님 하나 팬가입 감사합니다.
나아갈 길은 스스로 선택해.
프린시플스님 하나 팬가입, 서포터 가입 감사합니다. 킹유라님 중계방에서 하나 팬가입 감사합니다.
어떤 싸움이 기다리고 있을까?
다리우스 시작템은 어, 챔프마다 달라요. 원거리 챔프 상대로는 제가 롱 소드를 먼저 가요. 롱 소드 아니면 신발. 플라스크도 괜찮고 도란 세트도 괜찮고요. 도란 검이나 뭐 도란 방패.
과거의 짐들,
탐미요. 모니터랑 키보드 뭐 마우스는 컴마왕에서 안 샀어요.
진실이
아, 마우스는 컴마왕 거다. 마우스는 컴마왕 거고요. 모니터랑 키보드는 안 샀어요. 그냥 본체랑, 본체 살 때 그 마우스 이벤트 하고 있었거든요. 컴마왕에서.
어떻게 나아가
그래서 마우스 같이 받았어요. 스피커랑. 키보드도 있긴 한데 키보드는 안 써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그거 받은 거 안 써.
적을 처치했습니다.
강사님님 감사합니다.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미친 거 아니야?
아군이 당했습니다. Double kill,
날려 빨리. 왜 안 날려?
triple kill.
뭐 이게 트리플이네. 세연아 온민의 하나 팬가에 감사합니다. 이 자식이 혼날라고 일로와.
적을 처치했습니다.
뭐야, 왜 자꾸 오는 거예요? 딸피에 미쳐가지고 자꾸 오네요.
모든 게 명료해.
이상한 놈이야. 한타 때 리븐은 어떻게 해야 되냐고요? 아, 끝났네. 아, 보여드리려고 했는데 못 보여드리네. 끝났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시청자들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추천과 즐겨찾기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다음 판은 다리우스 아니면 리븐 할게요. 리븐이 밴이 안 당하면은 리븐